아, 아이씨, 아, 이거 가야 되겠는데 이거 어떡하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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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휴지! 야, 휴지 있는 사람! 야, 아무도 없어? 아, 몰라. 저기요. 누구 휴지 없어요? 저기요. 아, 누가 휴지 설치 좀 해줘. 쌤, 저 이거 한 번만요.
잠깐만.
쌤, 저 메일 한 번만요, 진짜.
음, 잠시만.
안녕히 계세요. 아, 누가 복합기 설치 좀 해줘.
아, 학교 언제 끝나? 교둥이야? 비 오려나? 아, 이거 뭐야? 천둥이 치고 그래? 아, 몰라, 공부나 하자. 아, 수행평가하느라 너무 늦게 끝났어. 설마 지금 비 오는 거 아니지? 아, 비 오잖아. 어떡해. 아, 누가 우산 좀 빌려주면 좋겠다. 아, 왜 이렇게 깜깜해. 오늘 친구들도 없고. 이 길은 언제 다녀도 으슥하다니까. 뭐야, 씨, 아무것도 안 보여서 엄청 무섭네. 아, 나 넘어지는 건 아니지? 아, 어, 씨. 아, 뭐야, 돌이 있었잖아. 아, 누가 조명 좀 설치해주면 좋겠다.
아, 따분해.
아, 재미있는 일 없을까?
음. 아, 학교 e스포츠 대회! 우리 학교에도 이런 특색 있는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다.
칠월 구일부터 십일일 공약 여론조사를 실시합니다. 다섯 개의 공약 중 대표 공약 세 개를 선정해주세요. 당신의 공약에게 투표하세요. 쌤, 저 이거 한 번만. 잠깐만. 쌤, 저 메일 한 번만요.
아, I are good. 야, 왜 이렇게 밖에 어둡냐? 비 안 오나?
너무 우리 발음이 부... 아, 따분해.
음, 재밌는 일 없을까?
왜 웃어? 아, 따분해.
아, 재밌는 일 없을까?
나 너무.